한 연못에서 젊은이가 한가롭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를 본 연못 주인이 다가가서 물어요. 고기 잘 잡히십니까? 그러니까 예, 아씨 오늘은 한 마리도 안 무네요. 예, 한 마리도 안 물어요. 어제는 오십 마리나 잡았습니다. 그런 거예요. 그랬더니 그 사람이 하는 말, 에이? 아니 어제 오십 마리나 잡았다고요? 예, 내가 누군지 아세요? 누구신데요? 제가 어떻게 합니까? 내가 이 연못 주인입니다. 그러니 어제 오십 마리 잡은 고기값 내세요. 그런 거야. 오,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말을 딱 듣니, 그러면 당신은 내가 누군지 아세요? 내가 당신을 어떻게 알겠습니까? 누군지. 그러니까 그럼 피장파장입니다. 왜요? 나 잘 모르시는데 거짓말 잘하기로 소문난 사람입니다. 어제 오십 마리 잡은 거 다 거짓말입니다. 제가 <laughs> 이거 웃기는 얘기 할 때마다 느끼는 게, 야 이거 진짜 세상 만만치 않네 이거 진짜. 근데 그걸 많이 느껴요. 아, 이 세상 참 만만치 않다. 에이, 기왕에 나온 거 그냥 한바탕 웃고 갑시다. 시작. <laughs>